작가님의 이 부 삼백이십이 화 후기에 따르면 퍼그의 슬레이어들은 평범한 하이 랭커들과는 차별화되는 특별한 하이 랭커들이 많다고 합니다. 야마의 경우도 그렇다고 하는데요. 이번 화에 나온 물에 비친 야마의 그림자가 괴물처럼 나왔던 게 야마의 능력이 특이하다는 걸 표현한 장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작가님은 슬레이어 휘하에 군단급의 군대가 있는 경우도 있다고 했는데요. 사군단한테 많은 빚을 진 카라카가 야마한테 도움을 요청했던 걸 보면 야마의 세력은 대략 군단 한 개를 감당할 만한 엄청난 전력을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군단에 있던 하이 랭커만 해도 사군단장 칼라반과 부군단장 엘파시온, 일사단장 아리 브라이트 샤론, 일사단 부사단장 케이, 이사단장 하천이, 이사단 부사단장 프록, 율커 등 최소 일곱 명의 하이 랭커들이 있었는데요. 야마의 세력이 군단 한 개를 감당할 수 있다는 건 간부급은 최소 하이 랭커 일곱 명을 상대할 수 있을 만한 실력을 지녔다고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야마의 강함을 살펴보면 카라카와 부하들이 전부 달려들어도 야마한테는 역부족이라는 설정이 나왔는데요. 카라카의 부하 네 명은 랭커급을 위협할 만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고요. 상위 랭커 폰세칼 드락도 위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위 랭커급도 상대할 수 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또한 하이 랭커 프록도 상대하면서 하이 랭커급도 상대할 수 있는 위상을 보여줬죠. 게다가 카라카는 랭킹 오백 위 안에 드는 중위권 하이 랭커였습니다. 카라카의 부하 네 명을 낮게 잡아서 하이 랭커 두 명이라고 치면 카라카를 포함하면 이들의 전력은 하이 랭커 세 명이 되는 건데요. 그렇다면 야마는 혼자 하이 랭커 세 명 정도는 상대할 수 있다는 게 되니 야마도 굉장한 실력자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예전에 슬레이어들이 랭킹 백 위권 이내에 속한 최상위 하이 랭커 하진성과 실력이 비슷하다고 나왔으니 야마도 대략 랭킹 백 위권 안에는 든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가 칼라반급이라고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칼라반이 하진성과 실력이 비슷했으니 화이트도 대략 랭킹 백 위권 안에는 든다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런데 화이트는 열 번째 권자이고 야마는 일곱 번째 권자라고 나왔으니 야마의 위상이 더 높다고 볼 수 있어서 야마가 화이트보다 더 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롬메이와 바라가브가 나왔는데요. 바라가브가 가지고 있던 블러드 타마라는 공방의 연구원이었던 펑크가 만든 아이템으로 소유자의 피에 용해되어 소유자의 몸을 일시적으로 무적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엔드로시의 봉봉에 의해 엄청난 높이에서 낙하한 바라가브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데에는 이 블러드 타마라의 힘 덕분이었죠. 물론 이때 바라가브는 부상을 당하면서 블러드 타마라도 무적이 아니라는 설정이 나왔지만요. 그런데 밤이 블러드 타마라를 사용한 바라가브보다 신체 육체 강화를 더 단단하게 했다는 건 밤의 실력이 공방의 기술력을 뛰어넘었다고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바라가브는 블러드 타마를 한 개까지 사용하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이건 핑계일 뿐이었고 밤이 여유롭게 싸웠던 걸 보면 바라가브가 절대 이길 것 같은 위상을 보여주진 못했습니다. 예전에 밤이 랭커급 아이템으로 무장했던 카이저를 상대로 이겼던 것도 그렇고 확실히 이제 밤한테 아이템으로 승부하는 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구스탕의 보물먹는 가오리도 밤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본능적으로 감지해서 공격할 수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예전에 우렉이 오페라를 가지고 오라고 말하면서 프린스의 등대를 개무시했던 것처럼 밤도 점점 아이템을 뛰어넘는 상위 존재로 거듭나면서 우렉이 보여줬던 포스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